어제 복지관 못 갔어요.
김준혁 후보 본인이 자기가 어떤 근거로 저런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3일 걸 못했어요.
실제로 한 명을 자기의 혐의를
3일째 걸 못해가지고 일단 이날 운동을 안 했죠.
대한 있지 않습니까?
0회 식사
예. 그렇다면 자기가 실질적인 핵심적인 근거와 증빙과 내용 없이 그런 말을 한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수를 하면서 사과를 해야만 이것이 진정으로 유가족도 그렇고 이를 가족도 그렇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유가족도 그렇고 여러 피해 당사자들에 대하여 사과의 일말에 조금이라도 마음의 안정을 줄 수 있는 거 아니냐.
2, 3일 7월 하 열받아 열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 당의 입장은 저렇게 개인의 어떤 일탈로만 보고 있다는 것이 정말 시대착오적인 발상이고, 여전히 또 더군다나 우리 민주당에서 후보의
오늘 공격은 했죠. 약을 먹은 것. 내일은 소소한 일상이라고 자기향이라고 이런 걸 해요. 제가 매일 합니다.
이에 대해서 지금 응원하고 있는
매일 해야 되는데 몰아서 하다가 요즘 매일 하는 거.
당의 여성위원장도 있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일이 심리 정서 프로그램을 2시에 하는데 어제 못했어요.
부분에까지도 출신의 민주당 혹은 정치인들이 개인 스스로의 잘못에 대해서도 함께 사과하는 그런 모습까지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하는데 오늘은 가야 되는데 머리가 붕 떠가지고
예. 김준혁 후보의 대응뿐 아니라 민주당의 대응의 적절성 이것도 잠시 뒤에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빗어보겠어요.
이화여대 총동창회가요, 내일 오후에 김준혁 후보자의 그 마음을 규탄하는 항의 집회를 진행한다고 그렇게 예고까지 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뭐냐면 보세요.
김윤 대변인, 네.
토끼 귀엽죠?
이게 지금 집단의 행동으로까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여동생이 작년에 선물해준 거예요.
이어지겠죠. 왜냐하면 지금 저건 단 한 명의 명예를 훼손한 부분이 아니라 지금 이화여대 출신 그리고 이화여대를 다니고 있는 많은 학생들이 수치감을 느꼈을 발언이에요.
인형을 갖고 노는데 왜 그렇게 토끼가 투작되냐. <laughs> 그냥 사촌 여동생 이렇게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 문제를 정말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본다라고 하면 이거는 단지 지금 이 후보 한 명, 김준혁 후보 한 명의 문제가 아니다.
아, 좀 울렁울렁거려서 이거 되게 떼탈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민주당의 위선에 관한 문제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마루 닮았다고 막 샀던 인형도 있어요. 이거 3,000원 주고 샀어요.
민주당이 항상 여성 인권을 외치고 그리고 여성들에 대해서 위안부 같은 정책들을 막 하면서도 정작 이 내부의 문화에서는 박원순이나 오거돈 같은 사건이 터졌을 때도요.
마루야. 제가 마루를 좋아해서 마루 닮은 인형을 샀어요. 좋은 인형도 있고 인형 되게 많아요, 우리 집에. 보여드릴까요?
이 피해자를 보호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성 의원들이 대거 2차가해 사체가 일어납니다.
보여드릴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공민정, 남인순, 진선미 의원들 그렇게 했었죠.
메모장에다가
그리고 이 지금 위선에 대한 문화가 민주당이 너무나 심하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기도를 적어야 되는데 오늘의
전세 사기에 당한 피해자들은 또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전세 사기 피해자 놈을 경호해주는 후보들 등등등.
기도 미리 적어놓고 성경책을
하는 게 결국에는 이 사건도 본질은 민주당의 위선으로 이어진다라고 봐요.
읽는 것도 한번
그래서 민주당의 진짜 큰 문제는 이러한 후보들이나 여성의 인권 그리고 여성들을 비하한 후보들을 혼내는 척하고 싶지 당에 혼내지 않는다.
오늘 방송을 준비하거든요. 저는 늘
그러다 보니까 당내 문화 자체가 이런 발언은 괜찮겠지라는 문화가 조성돼 있다라는 건 말씀드리고 싶고요.
방송을 늘 준비하니까
그리고 당연히 이화여대 출신의 의원들이 어떠한
변호나 항의도 하지 못할 것이다. 왜? 이때까지 그러한 적이 없으니까요. 정쟁으로서 여성 인권을 외친 적은 있어도 당내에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방송 준비하고 있어요.
행위를 삼가하자가 민주당의 이때까지 보여주던 방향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며칠이지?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 사건도 7, 8일만 버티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거를 민주당 내부에서는 잠잠히 잠잠히 해결해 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알았다. 4월 4일이죠. 4월 4일 기도를 한번 적어볼까요?
예, 지금 이화여대 졸업생과 재학생들도요, 이화여대를 나온 민주당 의원들은 도대체 어떤 입장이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이 우리나라 사학 명문 이대가 수많은 인재를 배출해 왔지 않습니까? 민주당에도 이대 출신 의원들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모교의 명예와 직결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직 이분들이 어떤 입장을 냈다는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도 어제 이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화여대를 졸업한 경력을 내세워서 정치해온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서영교 의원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총학생회장했다는 그 운동권 경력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화여자대학교가 이렇게 성상납하는 학교로 폄훼당하고 있습니다. 자기 당의 남자 후보에 의해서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 저쪽 진영에 있는 이화여대 출신들 다 뭐하고 있는 겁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인정한다는 뜻입니까?
방송이 끝나고 나서 준비할게요.
보겠습니다.